라디오 75-1 진미나의 딸랑딸랑 사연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지난번 제가 라디오 사연 모집을 프롬으로 올렸었는데 응답이 무려 3개 나왔습니다.
응답이
대박 아닌가요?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
응답해주신 세 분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진미나의 75-1 진미나의 딸랑딸랑 사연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연 한동규 884 gmail건님. 중학교에서 좋아하던 남자애가 있었는데 제가 그 남자애를 짝사랑하고 있던 중에 소문으로 그 남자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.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. 제가 먼저 좋아하고 제가 더 먼저 좋아했는데 그 남자애를 뺏겨버려서 사귄다는 소문은 진실이었습니다. 정말 우울하네요. 사연자분 진짜 억울했겠네요. 저도 사연자분이랑 같은 경우 있어가지고 한동안 우울해서 그래서 부모님이랑 선생님께 이걸 털어놓고서 용기 내서 고백했는데 결국 차여버렸네요. <laughs> 일단은 짝사랑은 계속 하는 건 좋은 거예요. 근데 너무 계속 집착하지는 말고 일단은 걔가 헤어질 때까지 계속 친하게 지내다가 언젠가 앞으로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겁니다. 그렇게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히 남네요. 사연자분, 이 진미나가 항상 응원할게요. 화이팅! 일반에 저를 집착하면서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그 여자애가 어떻게 집착을 했냐면요. 막 카톡 프로필에 땡땡땡 좋아하는 날, 데이 100일 이렇게 집착했어요. 어쨌든 저랑 제 친구가 그 여자애의 오리를 사서 울렸는데 그 여자애가 용서해줄 테니까 저에게 안 와서 위로해달라고 했어요. 이거는 선 넘은 거 아닌가요? 사연자분 진짜 억울하셨겠네요. 그 여자애가 집착을 막 카톡 프로필에 좋아하는 날까지. 일단은 걔로 따로 불러가지고 네가 카톡 프로필 왔어. 카톡 프로필에 나 좋아하는 날 데이 100일 이렇게 계속 집착하니까 나 너무 곤란하고 황당했어. 그러니까 이 일은 사과해줬으면 좋겠고 이건 좀 지워줬으면 좋겠어. 만약에 걔랑 전혀 말이 안 통한다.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한번 말씀드리고 이건 좀 선 넘은 것 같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12살 초등학교 5학년 여학생인데요. 짝사랑이라고는 해본 적도 없는 제가 짱남이 생겼어요. 오, 짱남이란 대박인데요? 상대는 동갑내기 남자애인데 소꿉친구라서 친한 편이에요. 남자답고 운동도 잘하는 게 좋아서 어느 순간부터 짝사랑하게 되었어요. 웃는 모습도 귀엽고 좋은데 얼마 전에 친구들이 저랑 같이 도서관에 있다가 짱남이 왔거든요. 저희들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이, 너네 둘이 사겨? 이러길래 저는 거부하려고 하는데 제 짱남이 거부도 긍정도 안 하는 거예요. 설레서 아무 말 못하고 그냥 집에 있는데 이거 짱남도 저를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걸까요?
어이, 짝사랑! 와, 이 혜린 제시님 짝사랑 하니까 대단하네요. 어느 순간부터 짝사랑하다니 완전 저랑 똑같네요. 저도 작년에 조금 초등학교 6학년 때 동창 남자애가 있었는데 2학년 때쯤인가 걔랑 같은 반이 됐어요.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처음에는 걔한테 별로 관심 없었는데 한 4월달, 5월달쯤인가? 그때부터 좀 막 걔만 수업 시간 때 막 걔만 쳐다보다가 막 얘 내가 왜 이러지? 아, 나 쟤한테 관심 없는데? 하면서 그렇게 고개를 돌리는데 자꾸 계속 보는 거예요. 나에게도 드디어 봄이 왔나 봐. 그래서 결국 걔를 한 4월달, 5월달부터 짝사랑하게 되었죠. <laughs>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? 여러분, 저의 조언도 받고 용기를 내서 한번 고민을 털어놓으세요. 이 진미나가 항상 여러분 곁에서 응원할게요. 빠이빠이!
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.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제 돌아가 너란 집으로. 집은 다시 way back home.